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강경숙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교육의 신뢰와 미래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조 단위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일명 교육계 4대강 사업인 AI 디지털 교과서 사업의 문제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사업의 졸속 추진 문제, 부실한 연수 문제에 이어 검증되지 않은 교육 효과성과 사기업 정보 유출 문제도 심각합니다. 세계적인 교원단체 EI에서도 우려를 표명한 상태입니다. 그 가운데 올해만 3,800억 원에 이르는, 죄송합니다. 올해만 3,800억에 이르는 교실혁명 선도교사 연수 추진의 핵심인 송모 씨의 박사학위 위조와 교수 사칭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위원실에서 송모 씨의 이력을 확인한 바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교보문고 인물정보에는 교육 측정, 통계를 공부하여 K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D대 홈페이지에는 교육 측정, 통계 박사 수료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최근에 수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 나아가 링크드인 학위 소개에는 학사학위 1개, 석사학위 2개, 박사학위 1개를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백하고 심각한 학위 위조인 것입니다. 겸임교수이면서 교수라고 쓴 사항은 아래와 같습니다. 1. 본인 홈페이지 D대 AI 융합교육 전공 교수. 2. 2023년 디지털 교육 트렌드 리포트 2024 D대 AI 융합교육 전공 교수. 3. 2023년 예고된 변화 챗GPT 학교 D대 AI 융합교육 전공 교수. 4. 2021년 AI 시대 교사는 살아남을 것인가 D대 AI 융합교육 전공 교수. 학교, 교육청, 기업, 거의 모든 활동에 교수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자료가 있지만 D대 홈페이지에는 겸임교수로 나와 있습니다. 모두 잘 아시겠지만 교수와 겸임교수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대학 학칙에도 교수와 겸임교수는 조항을 달리해서 배치하고 있습니다.
실제 학위가 없어도 겸임교수는 할 수 있습니다. 강의나 연수에서도 박사나 교수라면 특별수당을 받는데 이는 명백한 교수 사칭입니다. 송모 씨는 중앙정부인 교육부에서 정보교육 종합계획 수립 자문위원을 맡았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캐리스에서는 3,800억 규모의 교실혁명 선도교사 연수 총괄을 맡았습니다. 1만 2천여 명의 교사들이 포함된 교실혁명 선도교사 연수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본격 진행시키기 위한 막대한 예산을 쓰는 교사 연수입니다. 이렇게 이 큰 사업이 연수 총괄을 맡게 되었는지도 어떻게 이것을 맡게 되었는지 밝혀져야 할 대목입니다. 교육부와 캐리스의 부실한 인사검증과 시스템 문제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교육부 장관과 캐리스 원장이 송모 씨와 책도 같이 썼습니다. 또한 사진을 다정하게 찍는 것을 넘어서 SNS에서 적극 추천한 흔적도 적지 않습니다. 3,800억 원이라는 막대한 국민의 세금이 투입된 국가 사업에 이렇게 문제가 심각한 인사가 좌지우지하는 상황이면 윤석열 정부와 교육부의 인사 시스템이 심각하게 망가진 상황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당장 송 씨가 공적인 영역에서 활동한 시기에 벌어진 부정행위에 대해 교육부 장관과 캐리스 원장은 즉각 사과하고 수사 등 조치를 취하십시오. 국민 세금인 연구와 강의수당을 부정하게 받은 부분은 즉각 환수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와 캐리스에서 이러한 부정행위를 적절히 관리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지, 교실혁명 선도교사 연수 책임을 맡게 된 사유는 무엇인지와 같은 의혹을 검증하기 위해서 교육부와 캐리스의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